아라타키파 결투하러 왔다.
뭐야? 하나카도 장군이 또 웬 꼬맹이를 보냈어? 설마 사람이 없다고 대충 얼버무리려는 거냐?
넌 중요하지 않아. 시끄러운 녀석은 대개 쫄병이지. 이 금발 언니한테는 묵직한 강자의 기운이 느껴져. 역시 언니가 아라타키파의 대장인 거지.
후후후, 제법 눈썰미가 있는 친구잖아. 빨리 더 칭찬해줘. 나도 아라타키 315 만료 페이몬이나 아라타키파 페이몬 임시대장이라고 할래.
어이, 너희 둘 상대의 말에 휘둘리지 말라고. 그 말을 후회하면서 취소하게 될걸.
퍼기나 너의 아라타키파 내부의 일에는 관심 없어. 난 그저 강자와 겨루고 싶을 뿐이야. 그럼 먼저 언니의 곤충 싸움 실력부터 보여봐.
기회를 봐서 기습이야.
꿈깨, 기회 같은 건 주지 않을 테니까.